소아과도 일단
소아과?
드릴 테니까 증세를 좀 보시고.
아휴,
어, 선생님 다 보고 우리 둘째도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?
하도 이제 환자가 없으니까
네?
접수를 안 했잖아.
요즘 원 플러스 원을 많이 하잖아요.
<laughs>
그러니까 보너스로 슬쩍 해.
이런 게 제일 많이 나옵니다.
기가 참. 기가 찬다. 기가 차. 이 소아과 보면 뭐가 문제인 줄 알아요?
어, 부모님들?
환자가 두 명이야. 얘는 결정권이 없잖아.
네,
얘는, 얘는 환자이지만 의견이 없는, 환, 환자는 아니지만 의견이 있는. 환자 치료를 잘 하더라도 엄마가 이렇게 설득이 안 되거나 엄마가 빈정이 상하거나 여러 가지 뭐가 트러블 생기잖아. 그럼 얘는 잘 고쳐도 안 오는 거지. 그래서 소아과는 굉장히 복잡해. 그래서 내과 의사가 소아과를 보기 시작했다는 거는 쉽진 않을 걸. 저 분명히 문제 생길 걸. 예.
가만 있어, 가만 있어, 가만 있어.
그게 되나 이 사람아.
자, 어머니 같이 울지 마시고 애를 꽉 잡고 계셔야 치료할 수 있어요.
<laughs> 내가 이 내 경험이야.
네.
내 경험이요. 애가 지금 난리치지. 그럼 어떻게 하는 줄 알아? Step by step이 있는데 일단 애를 묶어야 돼. 어, 애가 난리치면은 어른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?
아, 힘들죠.
컨트롤 안 돼.
네.
그럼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blanket method라고 그러거든. 여기 팔 감고 한 바퀴 돌려서 한 바퀴 다시 감료로 감아서 뺑글뺑글 돌리면 이렇게 돼. 미라처럼.
아,
그러면 머리만 누가 이렇게 딱 눌러주면, 이렇게 딱 눌러주면 애가 못 움직여.
아,
예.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 했다고 난리치고 그럼 어떻게 꼬매?
그렇죠.
그래서 보호자가 협조가 안 되지? 아까 내가 보호자 얘기했잖아요.
네.
좀 나가주세요 라고 얘기한다. 보호자가 옆에서 난리치면 못 꼬매요. 특히 이렇게 협조가 안 되는 보호자도 있고 너무 많이 난리치는 보호자가 있어요. 그럼 내보내야지. 별 수 없지. 그리고 이 사람 내과 의사 아니야? 내과 의사인데 꼬매기 시작했어? 야, 이 적나라하게 보여주는구나.
예?
저,
자, 자 시작합니다. 움직이면 다쳐요.
인력을 많이 쓰고 있는 걸 느꼈고.
여긴 알바가 왜 이렇게 많아요?
어, 어,
치킨 팔아서 인건비 나가면 얼마 남지도 않겠다.
그래서 우리 사장한테 어, 이렇게 해서
어. 어,
손님, 장사 안
돌아가냐,
어.
해보셨죠?
남는 게 있냐 이렇게 물어보면서.
저요? 아니, 저도 장사하고 있는데요?
좀 궁금하네, 나도.
나도 처음엔 인건비도 안 나오고 그랬죠. 어, 그렇다고 직원 줄여봐요. 손님들 불편하고 하면은 매상이 바로 쭉쭉 떨어지지. 당장 돈은 안 되더라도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면은 매출은 뒤따라오게 돼 있어요. 아, 서비스업도 결국은 투자라니까.
여기에 근무하는 사람들은 그런 게 있어요. 어, 일반적인 일에 대해서 사람들이 임하는 거랑 병원에서 일하는 거에 대한 텐션이 달라. 일반적인 거는 텐션이 높아요. 병원에서는 루즈해, 사람들이. 루즈해. 무지하게 루즈해.
차명쌤?
아, 놀고 있잖아.
네.
맞지?
저 결심했습니다. 직원 한 명 더 뽑읍시다. 투자를 해야겠어요. 혹시 주변에 아는 사람 없어요?
귀찮은데.
아, 내 말 맞지?
누구요?
아닙니다. 네. 잠깐만.
뭘 또 짱구를 어떻게 굴리는 거야 또.
누구세요? 얼마예요?
이력서입니다. 새 직원 필요하다고 하셨잖아요. 어, 일 잘하기로 소문난 친구인데 마침 일자리를 구하고 있다고 해서요.
어떻게 된 관계지?
돈 나갈 거 투성이네. 뭐 차미연 선생님 추천하신 분이니까 어련히 잘 하시겠죠. 내일 얼굴이나 보고 뽑죠 뭐.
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 뭐야? <laughs> 어떤 관계야? 뭐 가족이야? <laughs>
드디어 첫 출근이네요?
그 기생충 같은 사람입니다.
네, 원장 선생님. 잘 부탁드립니다.
어, 아니야. 오히려 내가 더 잘 부탁하지.
가족이.
특히 애세... 아니 저기 어린이 환자들 말이야. 만만치 않을 거야.
어머, 쌤 못 보던 얼굴이네. 새로 오셨나 봐.
일단 우리 잠깐만 잠깐만 자리에 앉아볼까? 잠깐 그 차트 정리 좀 하고 올게.
어머, 지훈 씨, 차트 내가 다 정리했어요.
엄마.
엄마라니? 어느 엄마 부르는 거야? 민지 엄마? 성희 엄마? 아니면 나? 기훈이 엄마?
그, 그게 아니라요.
아들, 조금만 더 힘내. 어렵게 들어온 이 자리, 이 바닥은 버티는 놈이 이기는 거야. 박원장 내과입니다.
지훈 씨는 집이 어디야?
아, 저 미아동이요.
미아동? 어? 창안서도 미아동 살지 않아요?
네, 네, 맞죠, 맞죠. 미아동.
아, 이런 우연이 있나? 아, 심지어 성도 같고. 응?
성?
오, 오, 그렇,
응?
잠깐만, 엄마잖아.
그렇네요. 맞네.
네, 근데 막 아빠가 없어서
아, 창안사 지훈 씨 말한 아들 있다고 그러지 않았어요?
아.
이거 뭐 아들 아니야?
아우, 원장님도 참.
아이, 농담이에요.
이제 지훈 씨에 대해서 그만 물어보시고, 어, 어, 원장님에 대해서도 좀 알려주세요. 우리도 잘 모르니까.
네.
혹시 원장님 뭐 예전에 기억 남는 환자는 없어요?
아, 저요? 이 떡볶이하고 관련된 환자가 있긴 있었죠.
저 선생님,
저도 다가와입니다.
왜요? 어디 불편하세요?
제가 떡볶이가 너무 먹고 싶은데 좀 사다 주시면 안 될까요?
어, 센트럴 라인 달고 있는데? 안 되는데. 좀 문제 안 될 것 같은데, 왠지.
무균실에 그런 거 안 되는 거 아시면서.
아, 무균실.
선생님, 저 어차피 얼마 못 사는 거 선생님도 잘 아시잖아요.
아, 아니 그래도 치료만 잘 받으시면.
병원은 이제 지긋지긋해요.
그렇지.
차라리 하고 싶은 거 하다가 죽을래요.
이해할 수 있다.
선배님, 저 혹시 팔백사 호 오나영 환자 사이클로포스파마이드 투약했었나요?
응?
네.
오나영 환자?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고 봐야지. 아직까지 살아있는 게 신기할 정도야. 나이도 어린데 참 딱하기도 하지.
사이클로포스파마이드를 안 줬나?
대박. 아, 감사해요, 선생님. 대박.
먹다 돈 치는 거 아니야?
천천히, 천천히 드세요.
음, 맛있어요. 받을래요. 살아있어야 이렇게 맛있는 것도 먹죠.
음, 항암제 안 맞았구나.
꼭 살아만 주세요. 떡볶이는 얼마든지 사드릴 테니까.
급한 콜이에요? 무슨 일이죠?
팔백사 호에 입원 중인 스물세 살 여자 오나영 환자요. 금방 복통에 혈변이 백 밀리리터 정도 있었고요.
에헤이.
비피는 백에 칠십, 레이트 백십으로 높고 삼십팔 도로 발열 있습니다.
일어나 보세요. 환자분! 오나영 환자! 교수님 멘탈 떨어집니다.
야, 안 되겠다. 인투 준비하고 아이씨유 arrange.
네, 알겠습니다. 샘보 주세요.
네. 선생님, 비피 떨어집니다.
수액 풀로 틀고 노르에피 준비해.
네.
에헤이.
미치겠네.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?
더워가지고 안에 뭐 터졌구나.
하느님, 부처님, 알라님, 조상님, 히포크라테스님.
그래도 고비는 넘겼나 보지.
아, 누구든 제발, 제발 나영 씨 좀 살려주세요. 진짜 착한 사람입니다.
살아?
제발.
죽어?
결국에는 어, 결국에는 넘기는 거네. 고비는 넘기는 건데.
응. 어렸을 떴구나.
나영 씨는 당시의 고비는 넘겼지만 결국 암을 이겨내지 못하고 한 달 후쯤 사망했다.
음, 암이구나. 그래도 옛날보다 요새 암 환자들이 잘 살아. 얼마 전에도 폐암 환자 사 기인데 뭐 오 년째 생존하고 있던데. 옛날보다 좀 낫지. 이렇게, 이렇게 하잖아. 한 두 시간 동안, 그러니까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럼 여기 갈비뼈 다 부러지거든. 그래서 살려놓는데 내가 이거 부러뜨렸다고 고소한 사람이 있어. 진짜 있는데? 그러니까 이게 뭔가를 의사가 마음 놓고 진료할 수 없게 만드는 거지. 이걸 하면 당연히 갈비뼈가 부러지지. 이렇게, 이렇게 하면. 그래가지고 살려놓으면 이제 다 하고 나서 갈비뼈 부러졌다고. 의사가 뭐 내 갈비뼈를 부러뜨렸다. 그냥 많아. 엄청 많아. 이거 보니까 그 생각나네.
어디가 아파서 오셨어요?
아니, 저는 아픈 데는 없고요. 다음 주에 유럽 여행을 가거든요.
<laughs>
근데
이게 맞다고 생각해? 아픈 데가 없는데 왜 병원에 오나?
약이 좀 필요해서 이대로 처방 좀 해주세요.
아, 이대로 처방 좀 해주세요.
이게 본인은 의-, 환자가 이런 걸 의사한테 요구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?
예, 저 봤는데 예, 이건 불법이라고.
응. 불법이야 이거.
예, 예, 예.
근데 이거 많아.
어,
많아. 엄청 많아요. 얼마나 많은데?
이 상비 목적의 약은 보험 처방을 해드릴 수가 없거든요.
기가 찬다.
에? 블로그에서 그냥 해준다고 했는데? 그냥 해주세요.
아, 그게 불법이에요.
아, 할 말이 많이 참는다 진짜.
그럼 비싸잖아요. 눈 딱 감고 해주면 원장님도 처방료 벌고 서로 좋은 거 아니에요?
그, 그게 저기 아무리 그래도 죄송합니다.
아니 뭐 나만 나쁜 사람 만드는 거예요?
네가 나쁜 사람 맞아.
와, 이거 너무 불쾌하네. 저 이 동네 카페 임원이거든요?
맞아, 네가.
각오하세요.
응.
아우 씨.
불법을 저질러 놓고 적반하장으로 화내는. 아, 진짜 안 왔으면 좋겠다, 병원에 저런 사람.
치료가 필요한 상처가 없는 것 같은데?
치료는 괜찮고요. 아, 진단서만 좀 끊어주세요.
아니, 그게 무슨 말씀?
허위 진단서 발급이야 저거는.
어, 상병명은 화상 이 도로 해주시고요.
자, 상병명 이야기하고 이러면은 난 어떻게 하냐면 원무과 가세요. 나는 진단 코드는 잘 모르니까 원무과 가서 상담하세요. 이게 이런 걸 다 논의하잖아. 녹취를 떠가지고 어디 고소하거나 이럴 때 써먹어요 또. 그래서 내가 앞에 녹취 붙여놨잖아. 근데 녹취란 건 원래 모르게 뜨는 게 녹취가 맞거든. 내가 수술 잘했어. 아무 문제 없어. 근데 수술 앞에다가 뭐 관절이 좀 굳을 수 있다는 문구 하나 안 넣었다고 오백만 원을 물어달래네? 그, 그 문구 안 넣어서 지금 오백만 원 물어주게 생겼어. 내가 아무 잘못한 게 없어. 아무 잘못이 없어. 의학적으로 완벽해. 야, 내가 얼마나 열이 받든지. 그래서 그 문구 다시 넣었잖아. 수술 설명서에. 그게 reasonable 하다고 생각해? 응? 그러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걸 하고 있는 말도 안 돼. 그런데 이렇게 안 하지? 그러면 이제 우리 병원에서도 내가 그렇게 해가지고 싸가지 없다고 글자 달하는 사람도 있고, 또 어떤 사람도 있냐면 인대가 나갔어. 그래서 이거는 인대가 끊어졌으니까 수술 가능성이 높다 라고 해서 내보냈거든. 근데 나는 분명히 수술하라고 얘기한 게 아니고 수술하는 게 이롭다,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했는데 나 이거 수술하라고 얘기했대. 그래갖고 우리 병원 또 와! 아이고, 할 말이 많다.
아, 아, 그건 좀 곤란한데요.
야, 쓸, 쓸 얘기 없겠다, 네가.
어, 화상이 곤란하시면은 음, 아, 여기서 적당히 알아서 해주세요.
<laughs> 아, 적당히 알아서 오지 마라.
이왕이면 코드 S면 thank you. <laughs>
기가 찬다, 기가 차.
어머님, 이건 명백한 보험 사기입니다.
그렇지.
저는 도와드릴 수가 없을 것 같네요.
뭐? 사기? 아니 지금 애 앞에서 못하는 소리가 없네, 이 미친 돌팔이 새끼가.
그럼 사기 맞지?
지금
딱 요런 애들이 있어. 딱 요래. 그래서 아까 전에 발톱 깎아준 거랑 똑같은 거야. 이걸 한번 들어주기 시작하지? 그러면 계속 하다가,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런 거에 대한 명백한 기준이라든지 처벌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의사들이 그냥 뭐 지역사회에서 뭐, 뭐 그럴 수 있으니까 하고 적어주긴 했는데, 한번 몇 번 당하다가 이게 의사면허 취소가 돼요. 잘못하면. 이 여자가 보상해 줄 거야?
어머님 애 앞에서 더 말을 심하게 하시면서.
네가 이렇게 나 모욕하고도 무사할 것 같아? 이거는 명백한 진료 거부야. 내가 동네 카페에다가 어떻게 올리는지 한번 두고 봐!
딱 맞네, 내 말이.
가자! 아,
엄청 많아. 다 이래, 내가 볼 때.
아, 저 건달이야 뭐야.
많아. 니, 니는 좀 더 당해봐야 된다.
어, 이 역류성 식도염 환자분들은 평소 스트레스 관리가 필수적인데 이 위장약 처방해 드릴 테니까 당분간 술 담배 줄이시고요.
<laughs> 음.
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.
스트레스가 어디 내 마음대로 됩니까?
<laughs>
의사 선생님 잘못도 아닌데 화내서 죄송합니다. 근데 제 잘못도 아니지 않습니까?
아니 대체 무슨 일이 있으셨길래.
악플 때문에 식당이 망했습니다.
에? 아 겨우 악플 때문에요?
겨우? 겨우?
겨우.
원장님이 병 무서운 줄은 알아도 악플 무서운 줄은 모르시네.
그치. 집단 린치.
이깟 병? 약 먹으면 낫지만요. 악플은 어디 주워 담을 수도 없고요.
정신병이야?
이거 아주 미칠 노릇입니다.
응, 정신병이죠.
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 의식 있는 네티즌들이 그런 유언비어에 넘어가나요?
의식이 어딨어, 내가.
잘 나가던 식당
어떤 자기가 가진 카페에서 글을 써서 그게 망하잖아? 그러면 그 카페는 권력을 갖게 되잖아. 권력을 가지면 권력을 휘두르고 싶은 게 사람이거든. 뭐 악플 다는 애들이 재미를 딱 느낀 순간이 뭐냐면 그게 이펙트를 딱 발휘하는 순간 재미를 느끼는 거야. 그게 사람의 속성이야. 권력을 휘두르고 싶은 거. 아, 모르게. 이렇게 나 내 손에 피 묻히지 않으면서도 내가 데미지 안 받으면서 남을 날리고 싶은 거지. 그렇게 할 말 있으면 앞에 대놓고 해야지.
고소하면 안 돼요?
무슨 쌍욕이라도 써 있어야지 고소라죠.
그렇지.
그냥 자기가 그렇게 느꼈다는데 무슨 수로 고소를 해요.
그렇지.
난 맛도 별로고 다시 가진 않을 건데 우리 팬님들이 굳이 궁금하시다면 말리진 않을게요 라고 써두면 밑에 댓글에 대댓글까지 아주 사람을.
그렇지. <laughs>
아, 아, 안 돼요!
왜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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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튜브에도 다른 사람 있을걸?
여기 원장님이 공감 능력이 매우 뛰어나시네요.
<laughs>
난 악플 안 달 테니까 걱정 마시오.
어떻게
아, 보다 보니까 화나네 진짜. 아, 이거는 시, 실전이잖아. 그러니까 의사가 면허를 따고 학교에서 배우는 건 다 환자를 보는 테크닉이란 말이야. 환자를 어떻게 보고 어떻게 낫게 하고 어떤 거를 제가 하면 안 되고 그런 걸 하는 건데, 이거는 회계부터 경영부터 마케팅에 새로운 거잖아. 그래서 개업은 어, 알면 못해요. 이런 시츄에이션, 이런, 이런 상태인지 내가 아무것도 안 잘못해도 돈을 물어줄 수 있는 상황인 건지를 알잖아?
아,
그럼 이거 하면 안 되지. 말도 안 돼. 말이, 정말 말이 안 되는 걸 맨날 하고 있는 게 이 우리나라 이 의사들 개업이야.
혹시 원장님 개, 개원 처음 하셨을 때는 네.
음, 오픈 처음 할 때, 음, 우리 뭐 집안 어르신이 삼각형 땅에 개업하면 병원 말아먹는다. 그 다음에 뭐 네가 대학 교수 출신이면 대학 교수 출신이지 이런 조그맣게 개업하면은 아무도 와서 수술 안 할 거다. 뭐 이런 수술, 이런 병원에서 수술하면 손에 장을 지신다. 뭐 그런 얘기도 하고 가고 그랬지. 근데 아까도 얘기했잖아요. 발톱 깎아주면 발톱 깎아주는 사람으로 머물러. 근데 내가 가진 생각대로 진료를 하잖아요. 어, 나는 조그만 병원에서도 내가 인공관절 다 하고 뭐 내가 다 했거든. 물론 그것 때문에 부침도 있었고 시끄럽긴 했지만 어쨌든 내가 거기서 내가 하고 싶은 걸 안 꺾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는 정신무장을 할 수 있었지. 너무 지저분한 일이 많아요. 그래서 누가 지금 이걸 보고 개업을 꿈꾸는 의사 선생님이 있다면 그냥 하지 마시라. 안 하는 게 낫다. 우리나라 같은 의료 환경에서 개업은 굉장히 스트레스다. 어. 환자를 보면서 기분 좋고 보람도 있긴 하지만 반대로 내가 소비해야 되는데 정열과 그 다음에 시간과 그런 게 너무 아까워. 나는 만약에 다시 개업하라 하면은 안 할 것 같아. 안 할 것 같고 그냥 유유자적하면서 <laughs> 대학 교수나 계속 했을 것 같아. 알고는 못할 것 같아. 그, 그런, 그만큼 힘들어요. 야, 이거 근데 내가 지금까지 리뷰하면서 이렇게 흥분하면서 욕을 많이 한 건 처음인 것 같아.
중간 예. 그만 어떻게 보면 다 대변해주는 내용인 것 같아요.
<laughs>
이런 부분에서 이게 좀 네, 그렇죠.
실제는 더 그래. 실제는 아까 그 여자, 엄마도 나온 그 여자 엄청 많아.
네.
근데 자르려고 좀 힘들겠다. 내가 오늘 욕을 하도 많이 해가지고.
노력해 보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
어.